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2년 10월 20일 목요일이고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26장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올바른 일을 하자입니다. 오늘 26장 말씀을 보시면 제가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하나님은 진짜 사랑하시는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구나. 왜냐하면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하시지만 안 들을 것을 알고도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저희들에게 얘기를 하시고, 그리고 더 이게 감사한 말씀은 내가 재앙을 내리기로 결정을 했었지만 너희들이 돌이키면 내가 마음을 바꾸겠다라는 말씀을 오늘 하고 계십니다. 제가 좀 큰일을 겪고 어제 입관을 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저희 시어머니께서 돌아가시고 그 돌아가신 분의 그러니까 생전의 모습하고 똑같아요. 똑같이 그렇게 그냥 시체로 누워 있으신 그분이 그냥 살아있는 모습이랑 똑같은데 저는 사실은 많이 슬프진 않았어요. 슬픈 게 아니라 사람이 영원히 떠나면 나의 모습은 똑같이 겉으로 본 모습들은 똑같지만 이게 얼마나 이게 무서운 일인가에 대한 생각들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이것을 통해서 다시 삶과 죽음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삶과 죽음은 어떻게 보면 정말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그러니까 죽음이 되게 두렵고 무서운 것 같지만 내가 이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삶과 죽음을 항상 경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랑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가면 그게 사는 인생이지만, 그렇지 않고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면 그게 사는 인생이 아닙니다. 근데 사실 저희는 그걸 알고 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르기도 하고 또 그냥 내가 목숨이 붙어 있으니까 살아있다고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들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고 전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알아야 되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의 제목이 올바른 일을 하도록 합시다입니다. 하자입니다. 올바른 일이 뭘까요? 세상 사람들은 올바른 일에 대한 정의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들은 올바른 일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을 수 있게 만들어주고, 그리고 그 사랑으로 우리도 하나님께로 갈 수 있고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일을 하는 사람들이 올바른 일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올바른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오늘 살아갈 때 내 생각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생각을 돌이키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앙을 내린다고 생각을 하셨다 하더라도 오늘 그 히스기야 왕처럼 너 이렇게 선지자를 보내서 너 이렇게 살면 너 죽어라고 했을 때 아, 내 마음을 돌이키고 15년 동안 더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고 그렇게 살 수 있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에도 이렇게 나와 있지만요. 매일매일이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내가 어제 뭐 어떻게 했다. 물론 그거에 대해서 당연히 고쳐야 되는 거고 회개하고 그거에 대해서 반드시 버려야 되지만 오늘 내가 어떻게 살 것인지 매일매일 결단하고 그 결단대로 지키고 그리고 그 결단을 매일매일 한결같이 지켜서 올바른 일을 하는 사람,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와, 올바른 일을 하는 사람으로 인정받고 그것을 인정받음으로 하나님께도 인정받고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